굴복하지 않아. 입력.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내 맘대로. 하! 유후! 하하! 바람도 확실하게.
날아라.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열망하라. 일격. 세계는 내가 지킨다.
묵티키로.
날아라. 진리야, 우주가 울리도록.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 하늘에서 내려와.
계약의 종결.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파멸.
운전 조심. 깜짝 선물이야. 펑! 자, 여기 봐. 완벽한 곡선. 슝!
날아라.
확실하게.
빛의 전선.
악의 소녀.
빛의 칼날이야.
제압을 열어라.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오너라.
늦게려 내일이 빛나도록.
집중 사격.
로봇.
지금이
구원의 순간.
나만의 약속. 굴복하지 않아. 입력.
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laughs> 이게 다라고? 예? 확실하게.
날아라. 빛의 전선. 나의 물결의 바다야.
허상을 불태워. 성공. 파괴.
피날레의 불꽃. 사격. 명령대로. 모여라. 가벼운 기타.
웃어라. 불꽃이여, 세계가 불타도록.
빛의 날개 해방. 물결의 바다가
길을 비추리.
계약의 종결. 은하의 조율. 입력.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잘 보라고. 유후! 하늘 더! 하이! 바람 확실하게.
날아라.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별빛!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아기 승연 날아라! 들려 우주가 울리도록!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
자, 나와라.